안녕하세요. 방구석 축구왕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말한 대로 리버풀과 첼시의 이번 여름 이적 시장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두 팀 같은 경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앞에 소개했던 팀들보다 팀 변화의 묵직함이 컸다고 생각합니다. 두 팀 다 저번 시즌 이름값에 비해 성적도 워낙 안 좋았고, 리버풀 같은 경우 주축 선수들의 노쇠화 문제, 첼시는 감독 교체로 인한 대대적인 선수 변화 등등 이야기할 거리가 참 많은 두 팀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실까요? 리버풀 같은 경우 저번 시즌 선수단 노쇠화로 인한 클롭 감독의 게겐프레싱 전술이 효과를 내지 못해 성적이 좋지 않았습니다. 클롭 감독의 전술은 활동량이 되게 중요한데 기존 선수들이 나이가 들어 전혀 예전 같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특히 미드필더진은 아예 다른 선수들이 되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이번 이적 시장뿐만 아니고 작년, 재작년부터 팬들이나 전문가 사이에서 선수단 변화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왔는데, 결과적으로 클롭 감독은 자신의 판단이 잘못된 걸 인정하고 이번 이적 시장에서 상당히 활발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먼저 떠난 선수들이 많습니다. 밀너, 케이타, 체임벌린, 피르미누는 계약 만료로 팀을 떠났고, 임대로 와서 경기에 출전도 못했던 아르투르 멜루는 임대 복귀했습니다. 파비우 카르발류는 라이프치히로 1년 임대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제라드의 뒤를 이었던 리버풀의 위대한 주장 조던 핸더슨은 12년간의 리버풀 생활을 정리하고 사우디로 떠났습니다. 카세미루, 로드리와 함께 수미 3대장으로 불렸던 파비뉴 선수 또한 사우디로 이적을 했습니다. 진짜 이렇게 정리하고 보니 리버풀 한 세대를 풍미했던 선수들이 이적했다는 게 실감이 나네요. 그래서 리버풀은 이번 이적 시장에서 미드필더만 4명을 영입했을 정도로 미드필더 문제의 심각성을 많이 느꼈습니다. 다행히 클롭 감독 전술에 맞는 미드필더진 세대 교체를 아주 만족스럽게 진행했는데요. 첫 번째 영입한 선수는 브라이튼 앤 알비온에서 영입한 24세 미드필더 맥 알리스터입니다. 실력에 비해 매우 저렴한 이적료 3,500만 파운드, 한화 587억에 영입했으며 계약 기간은 5년입니다. 그 다음으로 라이프치히에서 영입한 22세 미드필더 도미니크 소보슬라이가 있습니다. 정말 갑작스럽게 이적 발표가 났을 만큼 리버풀이 비밀리에 진행해서 데려왔는데요. 계약기간 5년, 이적료 7천만 유로, 한화로 1,007억 buyout 지불하고 리버풀이 데려왔습니다. 세 번째 선수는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슈투트가르트에서 활약한 30세 일본 선수 엔도 와타루와 4년 계약했습니다. 이적료는 1620만 파운드, 한화 약 276억을 지불하고 데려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적시장 마감일에 바이에른 뮌헨으로부터 21세 미드필더 라이언 흐라번베르를 데려왔습니다. 아직 어린 선수이지만 이전부터 클롭 감독이 원했던 선수인데요. 이적료는 4천만 유로 약 569억, 계약 기간은 5년입니다.
위에서 보신 것과 같이 리버풀의 전성기를 함께했던 많은 선수들이 팀을 떠나고 미드필더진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선수들 4명을 데리고 와 중원을 개편하였습니다. 클롭 감독이 원했던 모이세스 카이세도나 로메오 라비아 선수는 영입을 못했지만 리버풀의 이적 시장은 만족스러웠다고 평가가 되는데요. 이제 클롭 감독이 완전히 바뀐 미드필더진을 데리고 얼마나 전술에 잘 녹여내서 성과를 낼 수 있는지 지켜봐야겠네요. 특히 게겐프레싱 전술이 활동량, 압박 능력이 중요시되는 만큼 기본적으로 이전 팀에서 이러한 능력들을 보여주었던 맥알리스터, 소보슬라이는 적응이 쉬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바이에른 뮌헨에서 출전 시간이 부족했던 흐라번베르가 얼마나 전술에 빨리 녹아들 수 있을지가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팀은 저번 이적 시장부터 주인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많은 선수가 바뀐 첼시입니다. 일단 감독부터 포체티노 감독이 지휘봉을 잡았고 감독 성향에 맞게 선수단 개편을 정말 대대적으로 진행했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첼시만으로도 영상을 꽉꽉 채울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첼시 이야기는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떠난 선수만 이야기해도 케파, 카이 하베르츠, 은골로 캉테, 마테오 코바치치, 칼리두 쿨리발리, 에두아르 멘디, 바카요코, 로프터스치크, 메이슨 마운트, 아스필리쿠에타, 퓰리시치, 오바메양, 루카쿠입니다. 진짜 선수단 갈아엎고 있는 첼시입니다. 영입한 선수로는 25세 골키퍼 로베르토 산체스를 7년 계약, 이적료 3,420만 유로, 한화 492억에 데려왔습니다. 또 AS 모나코로부터 25살 악셀 디사시 선수를 기본 계약 5년, 연장 옵션 1년에 계약했고 이적료 4,500만 유로, 한화 647억에 데려왔습니다. 다음 선수는 프랑스 스타드렌에서 활약한 19세 유망주 수비형 미드필더 레슬리 우고추쿠입니다. 총 계약 기간 8년, 이적료 2,750만 유로, 한화 390억에 첼시에 합류했습니다. 다음 선수로는 사우스햄튼에서 활약한 19세 초유망주 수비형 미드필더 로메오 라비아 선수를 계약기간 7년, 이적료는 옵션 포함 5,800만 파운드, 거의 1,000억에 가까운 금액으로 영입을 완료했습니다. 라비아 선수는 리버풀과도 강하게 링크가 났었는데 결국에는 첼시에 합류하게 되었네요. 다음 선수는 이번 프리미어리그 이적시장 주인공 21세 수비형 미드필더 모이세스 카이세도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비싼 이적료 1억 1,500만 파운드, 한화 1,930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이적료 기록으로 첼시에 합류했는데요. 잘하는 선수인 줄은 알았지만 이렇게 높은 이적료를 기록하고 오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또한 비아레알에서 22살 공격수 니콜라 잭슨 선수를 계약기간 8년, 이적료 3,200만 파운드, 한화 약 536억 원에 영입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겨울 이적 시장에서 미리 영입을 확정지었던 25살 크리스토퍼 은쿤쿠를 라이프치히로부터 데리고 왔습니다. 계약기간 6년, 이적료는 5,800만 파운드, 한화 973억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맨체스터 시티에서 21세 윙어 콜 파머를 영입하였습니다. 7년 계약의 이적료 옵션 포함 4,500만 파운드, 한화 753억에 영입 완료하였습니다. 수많은 선수가 나간 만큼 다시 수많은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감독조차 새로운 만큼 첼시는 팀 조직력 올리는 게 가장 큰 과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난 시즌 12위라는 초라한 성적을 기록하고 팬들은 이번 시즌 어떻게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을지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데 경기력이 작년보다는 나아졌다고는 하나 아직은 강했던 첼시의 모습은 살펴볼 수가 없었습니다. 솔직히 아직까지는 엔조 페르난데스 혼자 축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역대 이적료 1위라는 카이세도는 부담을 느껴서인지 실력도 제대로 발휘 안되고 팀 전체적으로 아직 많이 부족한 느낌이 듭니다. 초반에 부상 선수가 많이 생기고 있는 만큼 포치 감독이 선수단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번 시즌 첼시의 성적이 결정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이적시장 마지막 컨텐츠로 리버풀과 첼시 알아보았습니다. 정말 7팀 모두 좋은 경기력으로 이번 시즌 역대급 재미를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방구석 축구왕 채널도 다음에 어떤 주제로 찾아올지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